안녕하세요. ClimbTourTV입니다. 클라이밍의 가장 기본 동작인 인사이드 스텝에 대해 일 분 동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이드 스텝이란 벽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무릎을 벌리고 팔자걸음으로 홀드를 밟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때 무릎과 발 안쪽이 벽을 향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분 동작으로 인사이드 스텝 살펴보겠습니다. 벽을 정면으로 몸을 삼각형으로 만든 후 진행 방향으로 몸을 먼저 이동시키며 동시에 손을 뻗습니다. 인사이드 스텝 세 가지 동작 삼각, 몸, 손 기억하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겠습니다. 삼각, 몸, 손, 다시 삼각, 몸, 손, 다시 삼각, 몸, 손. 여기서 주의사항. 첫째, 허리를 최대한 벽에 붙입니다. 팔에 가해지는 힘은 벽과의 거리 곱하기 몸의 무게이기 때문에 벽과의 거리가 짧을수록 힘을 아낄 수 있고 벽과의 거리가 멀수록 힘이 많이 듭니다. 둘째, 몸이 이동하기 전 삼각 자세에서 팔을 펴고 몸을 늘어뜨립니다. 그래야 팔 힘을 적게 사용하면서도 이동 범위를 늘릴 수 있습니다. 몸을 늘어뜨리지 않고 팔을 굽히고 있으면 팔에 힘이 과도하게 사용되고 몸의 이동이 제한되어 이동 범위 또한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드 스텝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알고 하면 더 재밌는 클라이밍, 클라이밍 기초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클라임투어티비였습니다.